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9강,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오늘 본문 말씀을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4절 말씀을 악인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키워드는 하나님 경외 없음, 죄를 자랑, 속임, 악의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강조해서 얘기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주 되시고 이 세상의 질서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의와 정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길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악인의 특징은 무엇이냐? 우리가 창세기 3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생에 대한 첫 번째 평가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와 같이 되었다. 즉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이 아니라 각자 자기의 선악의 기준을 세우더라. 그래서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는 그들에게 왕이 없는 고로, 사실은 왕이 있죠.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고로 각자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더라. 각자 자기 기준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결과는 무엇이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전부 죄일 뿐이다. 그래서 죄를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준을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지 않아요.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은혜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것을 우리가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자, 1절 말씀 보시죠. 악인의 죄가 그 마음속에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그의 정의로우심이 자기네들에게는 예외적인 것으로 생각하든지 아니면 자기네들이 충분히 무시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랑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둘러싼 이방 민족들이 침투해 올 때 그들이 항상 무엇을 자랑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 몽둥이로 쓰이는 걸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신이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이겼다. 즉 신적인 싸움에서도 자기네들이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여호와 두려워하지 않아. 우리는 더 이상 여호와가 힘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에서 사라졌어요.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곳으로 나아가요. 그러면서 무엇을 합니까? 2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를 자랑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즉 자기가 죄를 짓는 거 이들이 알아요. 살인하지 말라 그랬는데 살인하고, 도둑질하지 말라는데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는데 간음하고, 거짓말은 너무나 비일비재하고 탐욕을 이루는 것을 능력이라고 자랑해요. 그런데 사실 이들의 마음속에 그것이 잘못된 걸 알아요. 그런데 자기네들은 이 잘못을 감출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고발만 당하지 않으면, 재판정에서 유죄 선고가 나오지 않으면은 다 괜찮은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는 미워함도 받지 않아. 누가 우리를 원망할 거야. 근데 이 얘기는 어디에서 나오냐면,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가인의 후예들이 계속해서 가인성 안에서, 가인의 후예들이 가인성 안에서 힘을 얻자 마지막 가인성의 기록에서 나오는 게 뭐였어요? 라멕이 청년을 죽이고 이 청년의 죽인 거에 대한 자기의 권위를 뭐라고 얘기해요? 가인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7배 징계하셨다 그랬는데, 나의 이 죄를 묻는 자들에게는 내가 77배까지 징계하겠다, 진노하겠다. 즉 아무도 나한테 까불지 마. 나는 하나님보다 더 힘이 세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즉 미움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서 실제로 미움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미워해도 괜찮아. 너희들이 나를 어쩔 거야. 나는 너희들의 미움도 이겨낼 힘을 얻은 권세자야 라는 말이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현대를 살아보면서 경험하는 건데, 이런 권세자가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살 수 있는 걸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세상이 어쩌려고 이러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어떤 무리들은 우리도 저렇게 한번 살아볼까? 우리도 한번 저렇게 권세를 얻어볼까? 라고 하면서 이 권세 잡는 자들을 추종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이것이 얼마나 적나라하게 드러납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이 아주 열심히 해요. 무엇에 열심히 해요? 죄를 짓는 데 열심히 해요. 3절 보십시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오직 죄악과 속임으로만 살아요. 4절 보십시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고, 우리는 이제 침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교훈을 감사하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려고 그러는데, 이들은 그 눕기 전에도 잠들기 직전에도 죄악을 계획해요. 그리고 뭐예요? 스스로 악한 길에 서서 그 계획했던 것을 실천하는 걸 열심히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최대한 악하게 살아볼래 그러면서 악을 거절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삶의 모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삶의 모습과 정반대죠. 우리가 지금까지 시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거, 우리가 주일날 잠언 말씀을 통해서도 여호수아서 말씀을 통해서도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가 삶의 중심에 두어야 되는 삶의 태도가 있는데 그것이 뭐였어요? 죄를 이기는 거였어요. 죄를 분별하는 거였어요. 죄와 멀어지는 거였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고 진지하게 생각하시냐면 원수 갚는 것도 전쟁도 사실은 우리가 가장 시급하게 가장이라면은 리더라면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인데 하나님이 이거 하지 말래요. 왜? 너희들이 죄에 오염될까 봐. 너희들이 맞대어 싸우다가 도리어 죄를 합리화할까 봐. 죄에 익숙해질까 봐. 그래서 하나님은 죄의 문제가 가장 민감하다 그러는데 이제 악인들은 죄가 제일 재밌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들의 생각과 사상도 무엇에 가까운지 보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그러면서도 죄를 즐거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어린이 찬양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교회 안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발휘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가 그냥 묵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 어떨 때에는 리더들이 이 부분에 더욱더 힘써요. 어떻게든 밟고 올라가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자기의 권세가 더 커졌으면 좋겠다라고 끊임없이 불만을 토로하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악을 미워하는 삶을 살고 악을 분별해서 멀리하는 삶을 사는지, 아니면 하나님 무시하면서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내가 악을 행해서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면서 살까, 이렇게 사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함께 묵상할 말씀 보십시오. 잠언 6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옛 일곱가지니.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하나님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삶에 있나, 우리 교회에 있나, 우리 가정에 있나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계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서 너무 익숙해져 있다면은 빨리 회개하세요. 빨리 하나님을 찾으세요. 빨리 하나님께 무릎 꿇으세요. 빨리 하나님께 간구하세요. 이 죄악을 제거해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다시는 이것들과 가까이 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로운 길입니다. 은혜로운 길이에요. 자, 두 번째 단락은 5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어떤 자들이 악인들의 열심에서 벗어날 수 있나요? 키워드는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것, 주의 진실하심을 의지하는 것, 주를 알고 정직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 우리 성도들의 삶, 교회 공동체의 삶, 믿음의 가문의 삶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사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 어렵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에 하나님의 사랑과 주의 진실하심이 계속 녹아나 있거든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악을 행하면서도 잘 사는 것 같은 것은 사실 우리가 뭐 하면서 사는 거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의 질서를 파괴하면서 사는 거예요. 파괴하면서 내가 잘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결국은 누구까지 파괴시켜요? 나까지 파괴시키는 것이 이 죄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의 진실함 속에서 살고 있고 이것을 즐거워하는가, 아니면 이것을 파괴하면서 항상 나는 예외적인 존재로서 이 세상을 사는가, 여러분들 잘 보시라는 것입니다. 6절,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즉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 완전한 통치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가 온 산들과 모든 천지 만물에 있다는 거예요. 주의 의는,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는 산들과 같아서 흔들림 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아서 그 안에 다 빠져도 하나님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로 그들을 삼키는 역사까지도 당연히 이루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경험하느냐? 모든 사람과 짐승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과 통치까지도 우리로 맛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우리에게 주목하여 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여 보면 깨달아요. 근데 우리가 미련해서 계속 뭐 하는 거예요? 외면하는 거예요. 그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외면하는 거예요. 우리가 몇 년 전에 돈 룩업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것이 정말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인데 계속 외면해서 없는 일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이런 일이 발생해요. 우리가 신앙 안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해요. 하나님의 뜻을 보라 그러는데 끝까지 외면하면서 나는 안 하는 거예요. 나는 몰라서 안 했다. 내가 안 하려고 안 한 거 아니다. 이러면서 핑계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핑계치 못해요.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7절 말씀 봅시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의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얼마나 보석 같은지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피하는 모습을 통해 나타나요. 여러분들 교회가 바로 이 모습의 정말 경연장이거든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나를 위로하신 하나님의 말씀, 나와 동행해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기도를 통해 나를 강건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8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오는 것을 즐거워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세요. 영혼의 양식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세요. 그러면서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부족한 것을 채우면서 균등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게 하세요. 그래서 교회보다, 믿음의 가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없어요. 더 기쁜 관계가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교회에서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9절 보시죠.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그래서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보며 우리가 찬양하는 삶을 살아요. 그리고 이어서 10절이 오늘의 말씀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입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자, 이 10절 말씀이 참 오묘해요. 우리가 우선 주를 아는 자들에게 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것이 조건문 같아요. 그러면은 무엇이 이루어진다? 주의 인자하심이 계속 베풀어진다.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사랑하신다. 마음이 정직한 자가 조건이 충족되면은 주의 공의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이게 조건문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시편 전체를 통해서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그리고 이 10절 9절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주를 아는 자들에게는 주의 인자하심이 베풀어진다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그래요? 그 베푸신다 앞에 계속이라는 단어를 쓰세요. 그러면은 주를 알기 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다? 그의 사랑하심을, 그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셨다. 그래서 그의 인자하심을, 그가 베푸시는 사랑의 충만함을 맛본 사람들이 이것을 기뻐했을 때는 이 사랑의 충만함이 어떻게 된다? 더욱더 쌓여나가게 된다. 갱신하게 된다. 이것을 나눌 만큼 우리에게 충분히 주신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기뻐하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정직한 마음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하신다? 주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우리가 보호받는다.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공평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것을 기뻐하는 자들을 계속해서 보호해 주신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1절에서 4절을 통해서 확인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라는 교만한 자들은 어떤 삶을 사느냐? 11절 말씀을 보시죠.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계속해서 보지만 교만한 자들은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도 하나님에게서도 멀어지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것을 강요하고 때로는 유혹해요. 항상 전략은 이 두 가지 안에서 교환을 할 때도 있고 두 가지를 섞어서 올 때도 있는데 핍박하거나 유혹하거나 해요. 핍박과 유혹을 같이 할 때도 있고요. 그런데 그 목적은 무엇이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죄에 오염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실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이들이 절대로 끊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무엇도 하신다? 12절에서는 그들을 심판하신다. 심판하신다. 다시 일어서지 못하게 하신다. 이 말씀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1장 2절에서 3절 보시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나는 이렇게 죄악된 거, 패역된 거, 겁탈과 강포, 변론과 분쟁들을 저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둘러싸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이 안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들이 저희 주위를 둘러싸는 것을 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기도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교회에서 하나님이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정한 순서를 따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 주신 교회에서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이 기도를 확장시켜 나갈 때 이 승리의 역사는 더욱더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박국 2장 3절 말씀 보십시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나눴던 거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은 이것이 정말 속히 이루어져요. 눈 깜짝할 사이에 이들의 심판이 시작돼요. 그리고 완성돼요. 이들의 권세가 영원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금방 없어져요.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됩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보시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안 가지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돼 있으면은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채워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계가 무너졌는데 우리에게 무화과 나무가 있어도 포도나무가 있어도 감람나무가 있어도 밭이 있어도 양이 있어도 소가 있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이뤄도 천국의 보화의 비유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 있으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 기억하면서 우리 중심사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악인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치 않고 심판도 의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악인은 죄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자기 도취에 빠져 있어요. 그 결과 참된 지혜와 선행을 그의 삶 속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에게서 악이 새롭게 생성되고 이들은 악을 거절하지 아니함으로 악이 자라게 됩니다. 두 번째, 의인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빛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의인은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손길과 베푸신 은혜를 확인하고 누리게 됩니다. 의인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당할 때 주께서 피난처가 되어 주시며 평안할 때에는 주의 집에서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고 주의 빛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신다는 이 믿음 안에서 살아요.
세 번째, 의인을 축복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은 축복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완전히 이루세요. 이를 깨닫고 사는 성도들은 그 어떤 경우에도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에게 주의 인자하심과 의를 풍성히 주시고 의인들은 하나님께 악한 자의 악행에서 멀리 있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러한 성도는 반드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우리로 일찍이 주를 알게 하시고 주의 길을 걷는 것이 복의 길임을 믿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말세가 가까이 올수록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멀리 떠나고 악을 행하는 것을 도리어 자랑하는 자들이 많아짐을 봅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야 하는데 침묵함을 용서해 주소서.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주를 믿지 않는 시대가 왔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미련한 것, 거치는 것이 되는 시대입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하여 주소서. 믿음의 역사를 통해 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삶인지 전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합심기도할 내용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잘 배우고 가르치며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지속적으로 우리를 시험하는 악의 유혹에서 벗어나길 함께 기도합시다.